신들은 잠자면서 아름다운 꿈을 꾼다. 그러나 붓다는 깨어있다. 그는 더 이상 꿈꾸지 않는다. 불교 경전에 의하면 싯다르타 고탐이 깨달은 날 하늘에서 신들이 내려와 그를 경배하고 발을 씻겼다고 한다. 힌두교인들은 이런 사상을 용납할 수 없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늘의 신들은 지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다. 그런 신들이 내려와 일개 인간의 발을 씻었다고 말하는 불교인들은 얼마나 오만불손한가. 불교는 인간을 최고의 정상으로 끌어올렸다. 다른 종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불교에 의해 인간은 존재계의 중심이 되었다. 붓다에 의하면 존재계의 중심은 신이 아니라 깨달은 인간이다. 존재계의 외곽은 깊이 잠들어 있는 눈먼 인간들로 구성되며 그 중심은 눈을 가진 깨달은 자로 구성된다. 신들은 간단하게 포기된다. 그들은 더 이상 적합하지 않다. 니체가 한 일을 붓다는 이천 년이나 앞서서 이미 행했다. 훌륭한 시인인 찬디다스는 고탐 붓다에 의해 강력한 인상을 받았다. 어느 누가 붓다에 의해 인상받지 않을 것인가? 찬디다스는 이렇게 말했다. 인간은 가장 지고한 진리다. 그보다 높은 진리는 없다.
그러나 나는 그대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야겠다. 붓다가 말하는 인간은 그대와 같은 인간이 아니라 깨달은 인간이다. 그대는 다만 되어가는 과정이 있을 뿐이다. 그대는 하나의 씨앗이다.